세 번째 이슈도 뭐 아주 대형 이슈죠. 엑스포. 아, 엑스포 아주 뭐 처참하게 전 될 줄 알았어요.
엑스포. 네. 예.
왜냐면 저 사실은 무슨 엑스포야 안 되지 했는데 언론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너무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진짜로 언론 보고 있으면 박빙이다.
음.
10표 차. 막 직전까지 그랬거든요. 그런데 지금 대통령실이나 특히 대통령실 같은 경우는 모를 리가 없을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자료라든가 사우디도 공식적 입장 많이 냈거든요. 그럼 카운팅만 해도 대충 알 텐데, 그런데 정말 마지막까지 대통령실은 될 거라고 믿은 것 같아요. 국민을 속인 게 아니고 될 거라고 믿고 진짜 최선을 다한 것 같아. 근데 까보니까 119대 29. 29면은 선거운동 안 해도 될 정도거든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외교, 외교 참사죠, 진짜 외교 참사.
아, 참사.
아, 진짜 이건, 어, 이게 이런 이제 유치 운동을 할 때 지자체에서 뭐 이태리 같은 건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지자체 차원에서 이렇게 예를 들면 우리 부산의 유치역에서 부산시에서 지자체에서 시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활동을 해가지고 했다면 또 이해가 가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국가적 차원에서 했잖아요.
그렇죠.
국가적 차원에서 전 부처 동원하고 뭐 부산뿐만 아니라 전 대기업들이 다 움직이게 되고 대통령이 직접 가서 움직이게 되고 국가적 차원에서 움직였단 말이죠.
음, 음, 네.
그런데 이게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숫자잖아요.
아,
이건 전 외교의 참사입니다. 외교의 참사. 이것은 근본부터 다시 한번 따져봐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지금까지 외교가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를 이거 하나로 분명하게 나타났다고 봐요.
음,
지금까지의 미국과 일본 중심의 외교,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 같은 건 단절이 됐잖아요.
음, 음,
외교 자체가.
네.
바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참사가 일어난 거죠.
음.
근본적으로는.
실제로 지금 중동하고 그 아프리카 쪽 표가 60표가 넘을 거예요.
예. 예.
근데 그 표가 다 몰표로 사우디 갔거든요.
음.
거기에는 중국 영향이 없겠냐.
음.
그런 말 나옵니다. 왜냐하면 사우디 이 중동과 아프리카가 이 중국이 엄청나게 거기에 투자를 많이 하거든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중국 입김이 커요.
음.
근데 중국과 이렇게 완전히 원수같이 벌어진 게 영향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분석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저는 그렇다고 봐요.
음,
그렇다고 봐요. 중국이나 러시아의 영향을 받는 국가들은 당연히 우리 그 대한민국 안 찍죠.
음,
어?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런 그 투자 유치를 할 때는 각 나라마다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정부 같은 경우에는 뭐 아프리카나 이런 3세계 국가들한테는 정부의 차관 지원 같은 것들을 약속하죠.
음,
어?
음,
약속하게 되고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니네 나라에 어떻게 투자할게. 그럼 우리나라 지지해주라.
음,
뭐 이런 이제 활동들을 하게 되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음, 음,
그 어느 나라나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사우디가 오일머니로 사우디가 표를 다 돈으로 샀다.
음,
이렇게 그 무식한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얘기할 게 아니에요.
음,
사우디를 욕할 게 아니고 그것도 사우디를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외교적 문제예요. 그런 얘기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어느 나라나 그런 활동을 하게끔 되는 거죠.
당연히 하는 거죠.
당연히 하는 거죠.
어,
그래서 표를 많이 가져와야 되는 거죠.
음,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예전에 올림픽도 유치했고, 다 유치했잖아요.
음, 네, 네, 음,
유치해서 했잖아요. 동계올림픽도 했고 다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왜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음,
나라 전체가 움직이게 되고 대통령까지 움직여가지고 이런 창피를 당한다는 게 이건 말이 안 되는 외교이죠.
음. 네. 이 관련돼서 기사를 좀 보면은, 자, 6월 19일 날 채널A 단독으로 뭐라고 하냐면, 부산 엑스포 한 자리 승부다 얘기를 해요.
음,
이게 19일이거든요. 근데 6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가서 PT를 해요. 부산 엑스포 우리 유치하겠다고 직접 가서 PT를 해. 본인 안 가도 돼.
음, 음,
직접 갔어. PT를 했는데 그 다음부터 갑자기 기사들이 어떻게 나오냐면 대통령이 가갖고 분위기가 바뀌었다. 대통령이 6월 BI 4차 프레젠테이션 이후 크게 요동쳐가지고 지금 부산하고 리야드하고 7대 70.
음,
백중세, 백중세. 완전히 분위기 바뀌었어. 뒤집어질 것 같아. 그리고 실제로 통상본부장도 승산에 있는 게임이다 얘기를 하고, 그리고 11월 22일이에요. 29일 발표를 했거든요. 발표 일주일 전에 부산시장 이길 수 있다. 일주일 남았는데 이길 수 있다 얘기를 해요. 그리고 언론들도 보면은 이런 식이에요. 49대 51. 2차 투표에서 사우디 역전 노려. 지금 49대 51이라는 거야. 이게 24일. 24일. 27일 날 이틀 앞두고 1차 75표, 2차 95표로 이긴다. 아예 막, 난 그래서 이길 줄 알았어요. 이길 줄 알았는데 결과는 처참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언론 말고 이 정부가 이렇게 무시하는 인터넷 언론 중에 뉴스버스라고 있어요.
음,
이 뉴스버스에서 25일 날 뭘 보도했냐? 그러니까 본인들이 딴 게 아니야. 그냥 리야드시 왕립위원회 각국 언론들, 해외 언론들이 보도한 내용들만 딱 보면은 122개국이 사우디를 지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언론에 나온 지지한 나라들 명단까지 다 나왔어. 이 나라들이 공식적으로 사우디를 지지했는데 지금 우리나라 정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180개국 만나고 밥 먹고 하면서 굉장히 분위기 바꿨다고 하는데 진짜로 윤석열이 밥 먹은 걸로 식사 외교로 이 122개국 지지를 우리 지지로 바꿔올 수 있겠냐라고 기사를 쓴 거예요. 명단까지 나온다니까요. 근데 실제로 4일 후에 결과를 보면 이게 거의 맞아요. 90%.
음, 음.
그럼 도대체 이게 뭐냐? 인터넷 매체인 뉴스버스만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한국의 외교력이. 한국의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외교의 현재적 수준을 지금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 결과가 발표되고 나서 굉장히 윤석열 대통령도 놀랬다고 하잖아요.
놀랬대요.
<laughs> 이게 뭐냐 이게.
이거 졌단 말이야? 이렇게. 예.
<laughs> 그리고 다음날 이례적으로 그동안 사과 안 했는데 이례적으로 사과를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례적으로 사과를 했어요. 그러니까 다 믿었던 거예요, 그렇게. 그러면은 이게 뭔가가 이제 이게 뭐냐 문제가 이렇게 봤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내부의 시스템 자체가 이것을 걸러내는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귀에 사탕 발림의 그런 보고만 받고 나머지 부정적 보고는 안 받는 거예요. 그리고 부정적 보고를 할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무능하고 나쁜 놈이기도 한데 문제는 뭐냐?
음,
그 사람들이 왜 제대로 보고를 안 했냐?
음,
윤석열이 1시간 뭐 회의를 하면 59분치 혼자 얘기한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기분 나쁘면 막 욕설하고 한다는 거예요, 진짜로.
음.
막 욕설하고 난리가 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고가 못 들어온 거지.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 건 누구냐? 대통령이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대통령이 그렇게 만들고요. 분위기를 만들고, 그다음에 청와대에서 이게, 아니,
용산, 예, 예, 예.
대통령실에서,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걸 총괄하고 했던 사람이 장성민이라는 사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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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장성민.
네.
장성민이라는 사람이 DJ 정부 때, 30대 때 청와대 비서관으로 발탁됐던 사람이에요.
네.
DJ가 발탁됐던 사람이에요.
네.
근데 이 장성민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언변이 좋은 사람이에요.
언변이, 말이,
언변이 좋아가지고 DJ한테 그때 보고하고 막 이럴 때도 그래서 발탁이 된 사람이에요.
음,
앞에서 막 조리 있게 막 언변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아, 쟤 좀 똑똑한 애다. 그래가지고 그때 청와대 비서관으로 발탁이 된 거죠.
음,
그러고 나서 나중에 DJ 정부 끝나고 청와대에서 비서관 하다가 나중에 무슨 일 때문에 물러났어요.
음, 네.
그러면서 뭐 총선에 출마한다고 했다가 또 떨어지고 뭐 이러면서 나중에 가니까 TV 조선에 뭘 하더라고요.
음. 조선일보에서?
TV 조선에서 사회보고 뭐 이런 걸 하더라고요.
TV조선? 예, 예, 예. 맞아. 예. 음,
그 다음에 완전히 이제 당을 저쪽으로 가서 지금 한 거죠. 제가 볼 때는 장성민이라는 사람이 이 그 유치, 지금 부산 엑스포 유치에 관한 총괄, 이걸 하러 청와대 들어갔더라고요.
맞아요. 네. 음,
이 사람이 스타일상 윤석열을 굉장히 아마, 보고를 아주 이렇게, 사탕 발림으로 했을 거예요.
음, 음. 듣기 좋게. 어,
제가 볼 때 눈이 모두 훤한 얘기예요, 이게 지금 보면.
그런데 지금 이 모든 책임은 거의 박진 장관이 진 것처럼 나오더라고요, 느낌이. 박진한테 굉장히 비판을, 분노하고 있고, 박진이 경질될 거라고. 그래서 엑스포의 책임을 지금 박진 외교부 장관한테 돌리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박진보다도 박진은 이제 공식 외교 채널이고 거기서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공식 외교 채널이고 제가 볼 때는 실질적으로 이제 이것을 추진했던 총괄하고 했던 것은 대통령실이에요.
네, 음,
장성민을 주축으로 한 대통령실이 이제 각 기업들을 이제 대동하고 다니고 이러면서 활동을 했잖아요.
음, 네, 네,
대통령실부터 책임져야죠.
음, 네, 음.
대통령실장, 비서실장부터 책임을 져야 되죠.
근데 요번에 내가 이거 개각이 있잖아요.
네.
개각이 있는데 거의 다 바뀌는데 비서실장은 안 바뀌더라고요. 비서실장만 거의 놔두고 지금 나머지는 수석들은 다 바꾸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윤석열 인사 스타일이겠죠.
음,
자기의 수족으로 뭐 생각하는 사람은 안 바꾸죠. 이상민 뭐 이런 사람도 절대 안 바꾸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도대체가 총체적 난국입니다, 진짜.
진짜 총체적 난국이에요.
오늘 제목을 교수님 거에는 이 국민의힘과 대통령실 총체적 난국이라고 썼거든요.
예. 아, 그래요?
지금 돌아오는 거 보세요. 지금 혁신위도 엉망이지.
음, 음,
또 김건희 뇌물수 아니지, 뇌물이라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수수 사건 터지지.
음, 음, 음,
더군다나 또 이번에 곧 그 뭡니까 특검 하지 않겠습니까?
특검,
이것 때문에 특검이 더 힘 받지 않겠어요?
그렇죠. 뭐 특검은 분명히 국회 통과는 뭐 특검은 되는데, 이제 이것을 이제 윤석열이 받을 거냐, 말을 거냐 문제잖아요.
어, 음, 네,
근데 이제 윤석열도 고민이 더 깊어지겠죠.
음, 음,
이걸 마냥 거부하자니, 국민 감정이 더 안 좋아질 거고, 총선에 미치는 영향이 악영향으로 나올 거고, 근데 받자니 뭐 이거 또 문제고, 고민이 깊어지겠죠.
음, 음, 음. 이혼당할 수도 있고, 네.
<laughs> 깊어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있고, 엑스포에 모든 걸 걸었는데, 엑스포로 국면 전환 하려고 했었단 말이에요.
예, 예. 음, 음,
근데 국면 전환은커녕 119대 29.
음, 음,
<laughs> 이게 웬 말입니까? 이거 갖고는 야, 우리 그래도 잘했어. 이러면 못해요.
음,
근데 지금 분위기는 또, 아, 그래도 잘했다. 졌잘싸. 졌지만 잘했다. <laughs> 지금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려고 애를 쓰는데 이것도 웬만큼 해야지.
음, 음,
이건 그런 말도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 완전히 진짜 엉망인데, 야, 참.
총체적 난국이죠, 진짜.
음,
외교, 국방, 국회, 그다음에 여당, 뭐 하나 지금 저희들 풀리는 문제가 없죠.
음, 음, 음.
어?
근데 그게 무슨 뭐 재해가 아니고 자연재해가 아니고 본인들이 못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본인들이 못해서.
거기에 정점은 윤석열이에요.
본인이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이거 엉망입니다, 진짜 이렇게.
음.
자, 그리고 또 요번 주에 또 뜨거웠던 이슈.